안팎에 불과하기 때문에 95%가 더 기대가 된다는 뜻이겠죠. 당연히 주가 상승에 대한 폭발력도 잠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 이번 주 수요일 CPI도 있고 어제는 이제 주도 테마들의 이제 하락으로 인해서 시장 분위기가 많이 좋지 않았었는데요. 아무래도 혼자서는 매매하기가 난이도가 좀 높지 않았던 시장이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들 수익은 좀 잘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제 영상 참고하셨던 분들은 대응하기가 수월했던 시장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렇게 간간히 짚어드렸던 종목들 흐름만 보셔도 아무리 급락장이나 하락하는 장 속에서도 먹을 종목은 충분히 나오고 있고요. 그런 장 속에서도 수익 나는 종목 계속 찾아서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말만 집중하신다면 충분히 계좌 색깔은 변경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번 영상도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떤 내용을 준비해 왔냐면요. 지금 시장에서 관심 있게 봐야 하는 바로 로봇 솔루션 관련 종목 준비해 왔습니다. 어떤 테마와 어떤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이제 매집은 어디서 이루어졌는지 종목 소개부터 이제 도와드리도록 할 건데요. 그 전에 이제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간 짚어드렸던 종목, 개인 종목이나 관심 종목, 주간 일정에 짚어드렸던 종목들 라인들 한 번씩 체크해 보시고 영상 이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짚어드리는 내용이 꼭 매수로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당연히 이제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니까요. 방송 꼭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하는 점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봐야 할 종목은 로보티즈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로봇 솔루션 전문업체고요. 서비스 로봇 솔루션, 그리고 로봇 부품 연구개발, 생산, 판매 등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주요 제품군으로는 액추에이터 부품과 지능형 소프트웨어, 그리고 인공지능, 그리고 창의력 개발 도구, 그리고 로봇 개발용 오픈 플랫폼 등이 있습니다. 로보티즈 흐름을 이제 짚어드리기 이전에 로봇 테마의 흐름을 좀 먼저 체크해 드릴 건데요. 이슈 같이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헤드라인 먼저 보시면요. 삼성, 현대, LG 다 뛰어든 로보틱스, 챗GPT로 로봇 진화 가속, 그리고 정책 지원 수혜, 로봇주 다시 달린다. 이렇게 있습니다. 사실상 이제 로봇 관련주들이 한 차례 이제 인공지능 AI가 함께 오를 때 한 차례 확 오르면서 그 다음에 이제 좀 죽어가는 흐름을 보였었었는데, 그 이유는 일단 말씀을 드리자면 2차 전지가 시장 수급을 싹 쓸어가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동안 이제 기간 조장이 좀 나왔었고 테마주의 특성상 이제 자금 이탈이 완벽히 나와버리면 해당 테마는 죽었다고 보고 재진입이 좀 어렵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데 현 시점에서 로봇 관련주들은 자금이 다시 유입되고 있다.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테마가 다시 시작될 수 있는 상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일단 다시 봐야 되는 이슈 중에 지금 보시면 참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그간 기간 조정을 받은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상승 이슈만 붙어준다면 그간 들어온 수급을 토대로 당연히 좋은 결과를 좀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아마 지금 보여드리는 이슈와 같이 삼성과 LG 이런 국내 1, 2위 기업이 앞다투어 로봇 관련 기업 인수와 그리고 투자를 지원하면서 로봇 관련주들은 이미 벌써 이제 눈여겨봤어야 하는 테마로 자리를 잡은 상태입니다. 이전에도 이제 로봇 관련주들 한창 갈 때 이제 가는 것만 보신 분들이 계실 텐데 이제는 제 영상 보셨으니까 참고해서 수익까지 이어지셔야겠죠. 다만 언제 들어가야 하는지 그리고 시장 흐름에 눌렸을 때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혼자 매매하기는 좀 어려우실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제 배너에 있는 카톡 친구 추가 또는 문자 주셔야 정확한 매매 타점 짚어드릴 수 있으니까요. 문자 남겨주시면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가장 궁금하신 이제 로보티즈 그리고 로봇 상승 흐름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아까 일단 이슈인데 헤드라인만 봐도 충분히 상승 모멘텀이라고 이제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만 이제 보여드렸고요. 다음 이슈 보시면 로봇 역성장 매출 2년 사이 34% 상승, K로봇 폭발 성장 시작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냥 로봇 15개사 두 자리 매출 성장이 시작되었고 그리고 대중화 가속 이미 많이 보이고 있죠. 사실 이미 식당에 가서도 서빙 로봇이 보이고 김밥 마는 로봇도 있고 대중화가 정말 빠르게 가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내 주요 로봇 기업 15개사 합산 매출이 불과 2년 만에 이제 9천억에서 1조 2119억으로 증가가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에서 산업용 로봇에 대해서 첫 생산에 돌입한 상태고요. 현재도 벌써 노동 대체제로 로봇 산업이 그 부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성장 사업의 공통적인 특징이 뭐냐 하면은 매출이 이제 그동안 개발에 돈을 많이 쏟아부었다가 한순간에 특정 시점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게 이제 신성장 사업의 공통적인 특징인데요. 현재 이거 보시면은 로봇 산업은 시장 침투율도 5% 안팎에 불과해서 향후 성장성 가능성이 매우 큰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벌써 우리는 로봇이 많이 들어왔다고 느끼지만 잠재시장 대비 매출은 5% 안팎에 불과하기 때문에 95%가 더 기대가 된다는 뜻이겠죠. 당연히 주가 상승에 대한 폭발력도 잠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좋은 테마가, 로봇 테마가 참 좋은 테마라는 것은 알겠는데, 그럼 어떤 종목이 가장 잘 달려줄 것인지 종목을 잘 고르고 진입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로보티즈를 준비해 드린 것이고, 로보티즈 개별적으로 조금 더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보티즈 서비스 로봇 개발, 보급 정부 사업 최종 선정, 이 이슈가 있습니다. 수요 기반 맞춤형 서비스 로봇 개발 보급 사업에 최종 선정이 되었고요. 이거 당연히 한국로봇산업진흥원에서 해줬네요. 기술력은 이미 우리나라에서 한국로봇산업진흥원에서 인정을 해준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수요 기반 맞춤형 서비스 로봇 개발 보급 사업에 최종 선정이 된 상태고요. 다양한 물류 환경에서 운영 가능한 물류 서비스 로봇을 개발하고 사업화에 박차를 가한다고 합니다. 이제 우리가 흔히 보는 로봇 말고도 새로운 비즈니스 영역 확장까지 넘보고 있는 만큼 당연히 그 기대감 또한 주가에 녹아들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슈, 개별 이슈 보시면요. 로보티즈, 실내 자율주행 로봇 집계 및 일본 호텔 보급. 이게 좀 중점적으로 봐야 하는 이슈라고 볼 수 있는데, 실제로 이제 테마주에 그냥 얼레벌레 섞여서 로봇 사업을 실제로 하는지 안 하는지도 모르고 따라가는 테마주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로보티즈는 그냥 따라가는 종목이 아니고 이렇게 지금 보급까지 하고 있는 찐 실수혜주로서 현재 매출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이슈만 보셔도 벌써 일본까지 진출해서 어메니티 배송 및 룸서비스 서비스 이용 중이고요. 현재 여러 호텔 관계자와 롭스 도입 시기를 협의하고 있다고 합니다. 당연히 이제 옆에 호텔에서 하는데 다른 호텔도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는 얼른 얼른 도입하고 이는 주가 상승으로 이어지는 데 도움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정말로 이렇게 매출까지 이어지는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LG전자가 투자하는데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 LG전자는 이제 17년도에 처음으로 이제 유상증자를 통해서 로보티즈의 90억 원, 약 2만 주 가량을 이제 획득을 했고요. 현재 보유 지분은 8% 이상이라고 합니다. LG전자뿐만 아니라 디즈니, 그리고 토요타, 그리고 아마존, 글로벌 대형 기업들을 확보 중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기업의 성장성과 매출, 그리고 주가 흐름은 당연히 기대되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로보티즈라는 종목을 이제 이렇게 강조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우리나라 이제 1, 2위 삼성, LG 이제 대기업들이 목매달고 달려드는데 당연히 이런 회사가 밀어주는 종목이라면 우리도 선점할 필요가 있겠죠.
하지만 이제 구독자분들은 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소개해드려도 가장 중요한 것은 어디서 사야 할까요? 어디서 팔아야 할까요? 입니다. 이렇게 뭐 제가 라인을 짚어드릴 수 있겠지만 항상 매 영상에 말씀드리듯이 시장 상황은 이제 어제가 다르고 오늘이 다릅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을 소개해드려도 어디서 사는지가 참 중요한데 이게 시장 상황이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하는 와중에도 선물 흐름은 이미 움직이고 있고 내일 시장은 또 어떻게 돌발 악재에 따라 더 달라질지 모르기 때문에 장중에 이제 뭐 수급이나 대내외적인 상황을 좀 파악하면서 정확한 타이밍을 노려서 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로 위 상단에 있는 번호 통해서 연락 주신 분들만 짚어드릴 예정이고요. 뭐 이렇게 로보티즈 관련해서 설명을 좀 드렸는데 추가적으로 수익 실현 구간 그리고 뭐 매수 타이밍까지 원하신다면 말씀드린 대로 핸드폰 번호를 통해서 구독 인증 내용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로보티즈 종목에 대해서 짚어드렸는데 당연히 로봇 관련주 로보티즈 말고도 좋은 종목이 참 많습니다. 성장성이 높은 테마인 만큼 이제 좀 추가로 봐야 할 종목들이 많은데요. 정말 뭐 추가적으로 세부적인 내용이나 관련주가 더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수익 정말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 주시면 모든 내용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영상 보시고 이제 수익 나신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요. 수익 보신 분들은 인증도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수익 날 만한 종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로보티즈 설명드렸고 주식 쉘터였습니다.